사월 일일 아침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일 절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야곱이 세일 땅 에돔 들에 있는 형 에서에게로 자기보다 앞서 사자들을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 주 에서에게 이같이 말하라. 주의 종 야곱이 이같이 말하기를 내가 라반과 함께 거류하며 지금까지 머물러 있었사오며 내게 소와 나귀와 양떼와 노비가 있으므로 사람을 보내어 내 주께 알리고 내 주께 은혜 받기를 원하나이다 하라 하였더니 사자들이 야곱에게 돌아와 이르되 우리가 주인의 형 에서에게 이른즉 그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주인을 만나려고 오더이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르되 에서가 와서 한 떼를 치면 남은 한 떼는 피하리라 하고 야곱이 또 이르되 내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 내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 내게 명하시기를 네 고향 네 족속에게로 돌아가라. 내가 네게 은혜를 베풀리라 하셨나이다. 나는 주께서 주의 종에게 베푸신 모든 은총과 모든 진실하심을 조금도 감당할 수 없사오나 내가 내 지팡이만 가지고 이 요단을 건넜더니 지금은 두 떼나 이루었나이다. 내가 주께 간구하오니 내 형의 손에서 에서의 손에서 나를 건져내시옵소서. 내가 그를 두려워하면 그가 와서 나와 내 처자들을 칠까 겁이 나기 때문이니이다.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셨나이다. 아멘. 상황을 보지 말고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보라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합니다. 어, 복싱 권투 경기를 보게 되면 우리 편 선수가 일방적으로 맞고 있을 때 세컨에 있는 코치가 흰색 수건을 링 위로 던지는 일들을 가끔 보게 됩니다. 흰 수건을 링 위로 던진다는 것은 경기를 포기하겠다라는 그런 의미죠. 선수가 일방적으로 얻어맞고 있다 보면 스스로 경기를 포기할 힘조차도 그런 정신조차도 없어지기 때문에 세컨에서 대신 경기를 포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때 세컨에 있는 코치는 우리 선수가 과연 잘 버틸 수 있을지, 지금 이 코너에 몰려 있는 이 상황을 다시 역전시켜서 경기가 새로운 국면으로 바뀌게 될 수 있을지 이 모든 부분들을 계산한 뒤에 도저히 가망이 없겠다라고 판단이 되면 선수 보호 차원에서 흰색 수건을 링 위로 던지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경기의 상황을 보고 포기할 것인지 아니면 계속 경기를 진행할 것인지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일이든지 그 상황을 본다는 것은 앞으로 우리가 어떤 자세를 취하고 어떤 행동을 취해야 하는지 그것을 결정할 수 있는 가장 객관적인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상황 파악이 빨라야 대처할 수 있는, 바로바로 대처하고 대응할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것은 세상에서 보게 되는 일반적인 모습일 뿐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바로 믿음의 세계 안에서는, 믿음 안에서는 지금의 이 모든 상황에 따라서 나의 행동과 나의 생각이 결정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다스리시고 주관하고 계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저희들은 내가 처해 있는 이 상황들, 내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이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봐야 한다고요? 바로 변함없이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상황에 따라서, 눈앞에 펼쳐져 있는 그 상황에 따라서 내 마음과 내 생각과 내 행동이 결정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제 라반과 좋게 헤어지고 드디어 형 에서를 만나게 되는 과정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 기록된 야곱의 모습은 왠지 모르게 조금 아쉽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기에 충분합니다. 분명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고향 땅으로 돌아가고 있는 길입니다. 그리고 라반의 집에서 지내는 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의 수고와 나의 노력, 나의 땀방울을 기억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잘 될 수 있었다라고 고백했던 야곱입니다. 그런데 오늘 야곱은 에서가 장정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신을 향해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 어떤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까? 두려움에 휩싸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심히 두렵고 답답하여 자기와 함께한 동행자와 양과 소와 낙타를 두 떼로 나누고, 이렇게 기록하죠. 이것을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아직도 야곱의 마음 속에는 이 장자권과 관련해서 형 에서에게 미안한 마음, 부끄러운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을 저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야곱에게 다가오고 있다는 것은 이 이유가, 이 사백 명을 거느리고 다가오고 있는 이유가 정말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다가오고 있다라고 단정짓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야곱은 지금 과거의 일로 인해 형 에서 앞에서 떳떳하지 못한 부분이 있었던 것이죠. 그런 가운데에서 형이 지금 사람들을 동원해서 나를 향해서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아, 이건 보나마나 나를 죽이기 위해 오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스스로 판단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다시 말해 야곱은 지금 자신에게 닥쳐진 그 상황, 자신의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그 상황만을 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신에게 오고 있는 그 상황만을 봤기 때문에 두려움이 찾아온 것입니다. 마치 우리 선수가 상대 선수에게 일방적으로 얻어맞고 있는 그 상황만을 보고 흰 수건을 링 위로 던지는 것처럼 야곱은 에서가 사백 명을 데리고 나에게 오고 있다는 그 상황만을 보고 이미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오늘 본문의 첫 시작의 말씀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일 절과 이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하고 그 땅 이름을 마하나임이라 하였더라. 아멘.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는 야곱이 형 에서를 만나러 가는 길에 먼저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야곱에게 그 하나님의 사자들을 보내셔서 야곱과 그의 가족을 지켜주고 계시다는 것을 분명히 알려주시고 보여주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그 사자들은 단순한 천사들이 아니었습니다. 야곱이 그 사자들을 볼 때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그 사자들은 상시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막강한 군대와 같은 천사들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당연히 저희들 마음 가운데 드는 생각은 어떤 마음이죠? 아, 하나님이 나와 이렇게 함께하고 계시고 나를 지켜주고 계신데 내가 그 어떤 상황에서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겠구나. 내가 전혀 걱정할 필요가 없겠구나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하지만 오늘 야곱은 어땠습니까? 처음 하나님의 사자들을 만났을 때만 해도 두려움 없이 에서를 향해서 나아갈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자기에게 오고 있다는 소식을 듣자마자 나와 함께하고 있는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지금 에서가 나를 향해 오고 있다고 하는 그 상황만이 야곱의 눈에, 야곱의 생각에 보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두려움에 휩싸였던 것이죠. 결과적으로는 그 두려움이 하나님 앞에 간구할 수 있게 된 통로가 되었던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셔서 사자들을 보내셔서 지켜주고 계신데도 지금 눈앞에 펼쳐진 자신의 상황을 생각하며 두려움에 사로잡힌 야곱의 모습은 오늘 저희들에게 매우 중요한 영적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은 오늘을 살아갈 때에 상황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먼저 보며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 앞에 펼쳐질 그 상황을 먼저 의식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의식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봐야 우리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상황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봐야 우리 가운데 담대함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희들은 오늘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앞에 펼쳐지고 있는 이 모든 상황을 먼저 보고 있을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팬데믹 상황 속에서 뭘 해도 일이 잘 풀리지 않고 있는 나의 이 모든 상황들, 가족들 간의 사랑과 연합으로 하나가 되기보다 단절과 그리고 서로 분노하고 증오하고 있는 그런 가족들 간의 관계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 시온의 대로와 같이 형통한 길을 걸어야 될 나의 자녀의 길이 뭔가 자꾸 꼬이고 있는 것처럼, 막혀져 있는 것처럼 잘 풀리지 않고 있는 이 모든 상황들, 이와 같은 상황을 먼저 볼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상황을 먼저 보게 되면 저희들은 야곱과 같이 두려움이 생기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 어떻습니까? 답답해지기 시작하는 것이죠. 뿐만 아닙니다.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세상을 향한 분노, 수많은 부정적인 감정들이 우리 안에 올라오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이었던 요셉의 인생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셉의 인생에는 어떤 상황들이 펼쳐졌습니까? 형들에게 미움을 받아 종으로 팔려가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누명으로 감옥에 갇히게 되는 이와 같은 상황도 있었죠. 하지만 요셉은 그 상황을 먼저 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비록 나는 그런 상황, 최악의 상황, 좋지 않은 상황들을 연거푸 계속 경험하고 겪고 있고 있었지만 요셉은 늘 나와 함께하고 하시는 하나님을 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모든 상황들이 하나님의 섭리와 하나님의 예비하심이었다라고 그런 고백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오늘도 상황만 먼저 보게 되면 한순간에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되면 오늘도 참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버틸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는 정말 힘든 시대인 것 같습니다. 벌써 사월이 되었습니다. 지나가다 보면은 순이 돋고 이제 꽃봉오리를 터뜨리기 위한 준비가 다 되어 있는 나무들을 보면 아, 이제 좀 정말 따뜻한 봄날이 찾아왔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내 인생의 봄날은 도무지 찾아오지 않는 것 같은 그러한 시련과 근심, 여러 가지 스트레스 속에서 매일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저희들의 모습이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상황만을 먼저 보게 되면 결코 소망은 생기지 않습니다. 상황만을 먼저 의식하게 되면 절대 소망 가운데 나아갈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아침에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여러분, 상황을 먼저 보지 마시고 오늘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절망 속에서도 소망을 가지는 것은 당연합니다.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포기하고 싶은 모든 상황들, 흰 수건을 링 위에 던져버리고 싶은 그 상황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믿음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송탄 오륜의 모든 가족들은 상황보다 하나님을 먼저 보고 상황보다 하나님을 먼저 의식하셔서 모든 상황을 뛰어넘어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날마다 경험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도 내 앞에 펼쳐지고 있는 여러 가지 상황을 너무 바라보고 그 상황들을 의식하면서 우리는 나도 모르게 두려움에 사로잡혀 그렇게 고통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비록 내 앞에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 최악의 상황이고 좋지 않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그 상황을 먼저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나를 지켜주고 계시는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 인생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절망하지 않게 하시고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내 삶 가운데 선한 역사들을 이루어 가실 하나님의 일하심을 경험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이 아침에 우리가 함께 기도할 제목은 먼저 들었던 말씀 생각하시면서 하나님, 내가 오늘도 상황을 보지 않고 하나님을 먼저 볼 수 있게 주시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할 제목은 오늘부터 주말이 시작이 되는데요. 주말은 우리가 단순히 육체적으로 쉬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가장 영광스럽게 예배할 수 있도록 준비될 수 있는 그런 날입니다. 이번 주말을 통해서 내가 예배자로 잘 준비될 수 있게 하시고 또한 우리 송탄 오륜의 주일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를 허락해 주셔서 정말 모든 이들이 예배 현장에서 하나님을 정성껏 마음을 다하여 예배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은혜를 허락해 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송탄 오륜교회를 위해 기도해 주실 때 건강하고 행복한 교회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이젠 우리 송탄 오륜교회가 분립되어서 이 지역에서 더 활발한 사역들 감당하고 우리 송탄 오륜교회만의 역할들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기반이 갖추어질 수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시간에 다 함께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우리가 주의 말씀을 묵상하며 이렇게 하나님 우리의 인생 하나님 내 뜻대로 펼쳐지지 않고 늘 좋지 않은 상황들이 연속되고 있는 우리의 삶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상황을 먼저 보는 삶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을 변함없이 지켜주고 계시는 나와 함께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 하나님을 먼저 의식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송탄 오륜의 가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